어, 말기암 환자 있죠. 말기암 환자. 아, 말기암 환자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이게
어, 말기암 환자. 어, 암은 사실 말기암이 돼버리면 어, 현대의학에서는 힘들죠. 그 인정을 하죠, 여러분들. 음, 현대의학에서는 뭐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전혀 희망은 없는 건 아니지만, 어? 말기암 환자 현대의학에서는 어, 아예 받지도 않을 건 아마. 겨우 뭐 조치해 줄 수 있는 게 뭐예요? 응?
몰핀.
뭐 항암제라든가 뭐 이런 모르핀 같은 거 줘가지고 통증을 없애준다든가 좀 도움 준다든가 이 정도지 뭐 다 특별한 대책이 없어. 응? 오히려 몸을 좀 힘들게 만들어 사실은. 뭐 방사선이나 항암제다 하게 되면은 막 그 독소 때문에, 응? 가만 놔둬도 사실은 더 오래 살 수 있어요. 가만 놔둬도. 근데 그냥 몸에 엄청난 그 약품이라든가 이런 독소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더 시달리는 거예요.
아,
어떻게 보면. 현대의학에서는 치료율이 없다고 그랬죠? 이거 분명히 아셔야 돼요.
예.
치료율이라는 것이 없어요.
진짜요.
오 년 생존율밖에 없어. 오 년.
오 년생이네.
예.
오 년생.
오 년간 견디면 뭐 생존했다고 보는 거야. 완치됐다고 보는 거야. 그 퍼센테이지가 나와. 뭐 칠십 퍼센트이다 뭐 이런 게 있잖아.
예.
그게 완전히 치료율이 아니란 말이야. 그거는.
어, 치료일
오 년 동안 버텼다 이거야.
버텼다. 예.
오 년 딱 살고 그 다음에 죽어버려도 치료율은 백 퍼센트야. 병원에서 말하는 것은. 그걸 분명히 여러분들 아세요. 치료율은 없어. 응? 생존 오 년 더 약간 더 오래 살 수 있게 해준다는 거. 근데 그건 이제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과연 그런 약품 하면서 오 년, 어? 가만 놔둬도 오 년 살 수 있다고 봐요. 내가 봤을 때는. 잘만 관리하면.
네.
어? 가만 놔둬도. 근데 막 그냥 방사선 항암제 막 해가지고. 아예 현대 말기암 진단이 나오면은 이거는, 어, 자연치유 쪽으로 돌려야 돼. 응? 그러니까 자연치유 병원들이 좀 많아져야 되는 거지 사실은.
맞다, 진짜.
우리는 그게 사각적이잖아. 자연치유 병원이 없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이 영역은 한의사들이 좀 담당했으면 좋겠어요.
예.
이 자연치유 영역을. 응?
없잖아. 지금 어디 공, 누가, 누가 못 해주잖아. 뭐 개인이 그렇다고 해서 뭐 자연치유 뭐 조금, 조그만 지식 가지고 뭐 한대, 한다고 되겠나요? 자연치유도 엄청난 지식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런 거.
그렇잖아. 뭐 에너지도 알아야 되고 호흡도 알아야 되고 식이요법도 알아야 되고 뭐, 음? 이 자연치유 원리를 뭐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자연치유 병원하고 이렇게 관리하려면. 그냥 놔둔 게 자연치유가 아니라 그건 방치예요, 그거는. 방치. 전문가 지도를 받으면서 음식도 처방을 하고 또 마이, 마인드 관리도 하고 마음 관리도 하고 그렇잖아. 마인드. 음, 또 힐링도 좀 해주고. 이런 시스템이 필요하다. 앞으로 그렇게 돼야 된다고. 그렇게 의료가 바뀌어야 된다고 봐요. 말기암 환자 치료하겠다고 뭐 동위원소 치료니 막 장비 엄청나게 갖다 놨는데 김의신 박사가 얘기하잖아요. 똑같다고 그거는. <laughs> 엄청난 비싼 장비나 조그만 장비나 결과는 똑같대요. 그래서 비싼 걸 막 좋아하니까 그걸 비싼 장비 갖다 놓는다는 거예요. 앤더슨 그 미국의 최대 그 암병원에서 그 최고 명의가 몇 번 됐다면서요, 그분이. 그런 분이 한국에 와서 얘기하잖아, 지금.
장비가 없어.
음, 그, 그런 말을 믿어야지, 우리가.
장비가 없어.
<laughs> 그렇죠. 음, 자연치유 방향으로 이게 전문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병원을 만들어가지고 암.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치료율이, 그때 진짜 치료율이 높아진다고 봐요. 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되지 않을까. 나 그런 생각이야. 암 환자 치료율 팔십 퍼센트. 지금은 영 퍼센트잖아, 현대학으로. 뭐, 뭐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뭐 보고, 보고 있지만, 난 영 퍼센트라고 봐요. 칠 퍼센트나 영 퍼센트라 그게 뭐 똑같이. 최소한 팔십 퍼센트는 넘어가야 그래도 치료율, 어? 오 년 생존 말고 치료율을 얘기한 치료율.
치료비
생존 오 년 지나도 살 수 있는 방법. 이게 그러면 무슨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겠는가? 근데 근거를 얘기했잖아요. 칭화대학교에서 했다고 그랬잖아. 칭화대학교에서.
지금
이십삼 명을 가지고 실험을 했죠. 이십삼 명 암을. 응? 그래서 치료율이 팔십칠 퍼센트.
어,
이게 뭐, 다 자료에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광림여사.
이십삼 년
그 호흡법 가지고.
어, 팔십, 팔십 퍼센트.
항암 호흡법만 가지고. 팔십칠 퍼센트 치료율.
뭐 폐암 같은 것도 막 치료가 되고, 희한한 암들이.
치료가 됐구나, 이게.
자기 그 자궁, 그 자궁암이었거든요. 난소암. 난소암도 호흡으로 치료하고, 말기암 그것도. 이런 걸 얘기를 해줘도 여러분들 안 믿어요. 안 믿어. 절대 안 믿어. 이게 문제야. 그래서 암 치료는 앞으로 이제 자연치유로 나가야 되고, 그런 자연치유 병원이라든가 이런 데를 해야지 에, 진정한 의료가 되는 것이고, 그 뭐 되지도 않는 뭐 수술요법, 뭐 항암제, 뭐 방사선, 뭐 어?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미 실패한 거예요. 실패한 의학이란 말이야, 그거는. 그는 미국 국회에서도 선언, 선포를 했다고 했잖아. 항암제는 증암제다. 오히려 증식시킨 거다. 내성만 더 막 만드는 것이다. 고통만 더 주는 것이다. 다 증명된 거예요. 이는 실패한 의학에 왜 집착한 이유가 뭐예요? 특별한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러잖아. 음, 이런 좋은 의학을 놔두고 지금 자연치유, 어? 백 퍼센트 살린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이 현대의학에 비하면 엄청난 높은 것이고, 사람은 질만 빠진 거야. 환자 질, 그게 중요해. 죽을 때도 편하게 죽을 수 있는 거야. 고통 없이. 이쪽으로 좀 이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이, 이 시점에서. 좀 안 되는 것 가지고 지금 계속 하잖아. 안 되는 거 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도대체. 사람 의식이라는 것은 너무 편협된 거예요. 여러분들 보면은 벗어날 줄 몰라요. 거기만 탁 고착되어 있기 때문에. 암에 있어서 이제 치료의 핵심 지금까지 과학적으로 밝혀진 것은 다른 게 없어요. 산소 부족만 해소해주면 산소 부족.
산소죠.
바로보르크가 이렇게 또 증명했고, 바로보르크 독일 의학자가 음, 산소 부족.
산소죠.
이게 결정이 중요해. 그 암 환자들 한번 보시라고. 복부로 보면 압이 차 있고, 숨도 잘 못 쉬고 있고, 횡격막도 막혀 있고, 또 경추는 이렇게 또 거북목이거나 일자목이거나 해가 교감신경 탁 긴장시키고 있고, 체질 딱 보면 나와, 암 환자. 그러면은 뭐 몸이 막 긴장돼 가지고 교감신경이 긴장되면 혈관이 축소돼 버리는 거예요. 수축돼 버려. 그럼 산소가 충분히 못 간단 말이죠. 산소 부족이 그것도. 혈액순환 문제가 산소 부족인 거예요.
산소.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혈액순환. 음.
혈액을 타고 산소가 가잖아요. 그럴 방법이 없어. 그래서 가장 좋은 치료법은 복압을 떨어뜨려 주는 거. 복압 일단.
도감 떨어뜨리고
복압을 떨어뜨리는데 그냥 많이 만진다고 해서 빠진 거 아니거든. 또 이거 복압을 떨어뜨리려면 음식이 음식, 가스를 안 차는 음식, 아니면 아예 복압이 빠를 때까지 좀 굶을, 굶어도 돼.
음식,
단식, 간헐적 단식을 한다든가.
단식,
그래야 이 가스가 안 만들어져야 돼, 복부가. 그렇죠? 가스가 안 만들어져야 호흡을 할 수 있다. 호흡을. 호흡을 해야 살지 우리가. 복압을 이제 떨어뜨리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음식요법이 돼야 되고, 또 스트레스가 안 받아야 되잖아. 긴장하면 소화가 안 되니까. 여기 목이 긴장돼 있고 교감신경이 긴장돼 있으면 위가 안 움직이는 거야. 응. 그래서 목 주변에 여기 교감신경을 완전히 이완되도록 목을 잘 풀어야 돼, 일단 목을.
목 잘 풀어야 된다.
어. 교감신경제를 완전히 풀어가지고 릴렉스하게 만들어줘야 돼. 그래야 혈관이 확장되고 호흡을 할 수가 있어. 혈액순환이 된다고. 그런 다음에 호흡인데, 호흡. 호흡은 걸을 수 있으면 강풍식 호흡을 하고, 걸을 수 있으면
강풍식,
음. 강풍식 호흡, 강풍.
강풍식,
말기암은 강풍식 호흡을 해야 돼. 강풍식 호흡이란 뭐, 뭐냐면 호흡을 빨리 하는 거야. 많이 마시는 거야. 강제로 막 그냥 뛰, 이렇게 막 뛰어다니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음,
막 뛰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구보 정도, 이 정도.
어,
어? 그래 막 방이라도 돌도록 만들어. 하루에 어 최소한 한 시간에서 세, 세 시간 정도.
한 시간, 세 시간,
응? 쉬어가면서 한 십오 분씩 이렇게 쉬어가면서 이렇게 돌리라고. 그럼 산소가 들어가면은 암세포를 파괴시키는 거야. 그렇게 하고, 어? 이거 이제 이거 이거 하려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몸이 이완이 돼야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안 되면 호흡이 안 되니까. 복압 복부가 차 있으면 호흡을 못 해. 뛰지도 못 해. 또 이 산소라는 거 이제 이제 걸을 수 있으면 이렇게 하고, 그럼 걸을 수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척추 흔들어보라 하라.
추,
음. 척추 흔들잖아. 앉아가지고 한 거. 어? 이거 코로만 할 필요는 없어요. 입이라도, 입, 입이라도 같이 하라고. 어? 계속 하다가 뭐 한 삼십 회 정도 하고 딱 멈추고 계속 반복해줘. 이러면 막 산소 포화도가 팔십 했던 사람들 금방 백 올라가 버려. 그럼 호흡법은 이걸로 해결해야 돼. 호흡법은.
그 다음에 이제 그 해독요법, 해독, 어, 해독. 어? 해독요법을 하기 위해서 신장과 간문맥을 잘 풀어주고, 어? 간문맥과
신장 간문맥,
어, 담도, 어, 담도 잘 열어주고, 또 교감신경 긴장을 해소해주기 위해서 교감신경절을 다 풀어주고, 척추라든가 이게 교감신경절이잖아요. 또 목, 교감신경절. 강제적으로 그냥 이거를 긴장을 떨어뜨려 본 거예요. 이거는 교감신경절을. 음.
신경절,
그러면은 협착돼 있던 이제 뭐야 혈관이 수축돼 있던 게 이제 늘어난다고. 그리고 혈액이 많이 간다고. 그 마음 관리, 마음. 마음 관리, 마음. 뭐 긴장, 불안 이거 있으면 안 돼, 이거. 부정적인 생각하게 되면은 바로 그 영향을 미친다, 몸에. 완전히 내려놔야 돼, 그냥. 포기해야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포기한 자는 살고, 집착하면 죽게 돼 있어. 포기하라고.
거기, 음.
나 죽었구나, 이제. 다 내려놔 버려, 그냥. 죽은 몸이다, 그렇게 생각해 보라고.
포기하는 사람 시작하면
그런데 살겠다고 막 걱정하고 그러면, 그거 안 돼, 그거 안 되는 거 더 긴장되고. 아니, 내려놔. 어차피 뭐 인생 한 번 죽지 뭐 두 번 죽나요? 이런 가, 마음 가지고. 그러면 살 수가 있어. 또 가장 좋은 것은 또 이런 수행에 입문해서 하는 게 제일 좋고, 우리 나연 선생님처럼 수행 입문해 가지고 좋은 결과를 좀 내잖아. 보통 사람 암 환자들 수행 좀 하세요 그러면은 기겁을 하지. 꼭 이걸 해야 되냐고 오해하고 또 뭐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냥 하라고 하면 마음을 내리고 좀 하면은 다 낫게 돼 있잖아. 하면은. 응? 또 앞선에 그 완도에서 오신 분 있잖아. 완도. 그분도 췌장암이었잖아. 그분도 수행에 입문하고 뭐 담양에서 치료받았잖아. 그래 치료돼가지고 지금 회사에다 복귀했잖아. 지금 회사. 앞, 앞선 친구 왔었잖아 한번. 췌장암인데도. 그분도 수행을 입문했잖아. 그렇지? 그러면 살 길이 나온단 말이지. 근데 예, 진짜 그 말을 안 들어 보면은 이렇게 조언을 해주면 그 전문가 조언을 좀 들어야 되는데 안 들어요. 자기 생각이 옳아 그냥. 그럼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는 거죠. 어쩔 수 없어. 이건 진짜 이건 좀 관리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는 어 그것도 어제까지나 이 책임은 본인이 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본인의 생활 습관이라든가 모든 것 때문에 병이 생긴 거예요. 누구를 원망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자기가 만든 거잖아. 그러면은 자기 그 과오를 참회하고 자꾸 마음을 바꾸고 하라는 대로 하고 무아가 돼버리면 그게 몸치유와 동시에 깨달음에까지 연결된 거란 말이에요. 그게. 몸이 아팠다는 것은 아주 좋은 기회라고 어떻게 보면. 그럼 바로 이제 수행자로 바뀌, 의식을 바꿔야 돼. 그러면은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는 거예요. 좋은 기회가 돼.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그리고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으니까 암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자꾸 보고 이렇게 무의식에 바꾸도록 해야 된다. 이 강풍식 호흡도 다 올라가 있잖아요, 이거. 어, 이걸 집중적으로 말기하면.